진주의 민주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주시 농민회 의장 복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편안했던 국민은 없었겠지만 유독 우리 농민들의 삶은 더 힘들었습니다. 윤석열의 거부권 1호가 양곡관리법이었고 무분별한 농산물 수입으로 농민들의 생존권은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와 함께 2024년 벼 가격은 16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 하는 말이 농민들의 입에서 흘러나오기 시작했고, 우리 농민들은 윤석열 내리고 쌀값은 올리자라는 구호를 내걸고 24년 윤석열 정권을 향한 투쟁을 강도를 높여가고 있을 때 위기의식을 느낀 윤석열은 12월 3일 불법 계엄을 저질렀으나 여기에 모이신 민주시민 여러분의 단결된 힘으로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파면과 구속을 위한 투쟁은 계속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내란 비호 정당으로 자처하는 국민의힘과 극우라는 이름도 아까운 반민족, 반민중 세력의 반대로 답답함을 느낄 때 우리 진주 농민들과 전국의 농민들은 트랙터를 몰고 윤석열 구속 파면하겠다는 결의로 전봉준 투쟁단을 조직하여 남태령을 넘고 한남동을 거쳐 대통령을 구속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 과정은 우리 민주시민들이 보여주신 연대의 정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윤석열은 파면이 될 것이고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겠지요. 하지만 그 어떤 정권에서도 우리 농민, 노동자 그리고 힘없는 서민들이 대접받는 사람 사는 세상은 없었습니다. 우리 농민들이 쌀 가격이 너무 싸다, 생산비도 안 나와 못 살겠다고 하면 정부는 쌀 심지 마라, 그 자리에 콩 심고 가루쌀 심어서 쌀 생산을 줄이라고 요구했고, 지난 3년간 그런 정책을 실제로 펴서 약 4만 헥타르의 농지에 타작물을 재배했습니다. 그렇지만 24년 쌀값은 최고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2024년 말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을 앞세워 정부는 강제로 우리나라의 벼 생산 가능 농지의 13%에 달하는 8만 헥타르에 우리나라의 쌀값 폭락의 원인은 외국에서 들어오는 수입쌀이 원인인 줄 뻔히 알면서도 우리나라의 농림식품부는 농민의 쌀 생산량이 많은 게 문제라고 하고 있으며 외국 쌀 팔아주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농민이 피땀 흘려 농사지어 국민의 주식인 쌀을 좀 넉넉히 생산하는 것이 이렇게 지탄받을 일입니까? 송미령 농식품부 장관은 누구의 세금으로 월급받는 장관입니까? 우리의 세금으로 월급받고 미국의 앞잡이하는 장관, 우리 농민들은 필요 없습니다. 윤석열과 함께 파면하고 처벌해야 합니다. 꼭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우리의 요구를 받아서 자주적인 농업, 우리 국민들의 식량 안보를 지키고 우리 민족이 공영 발전할 수 있는 통일농업의 길을 열어갈 그런 정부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때문에 열린 광장이지만 윤석열 파면 이후 새로운 정부를 구성하는 대로 광장의 힘으로 지혜를 모으고 연대하여 농민, 노동자, 여성, 청년, 학생 모두 평등하고 배려하는 세상 만드는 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합니다. 그 자리의 맨 선두에 서서 길을 열어내고 개척하는 역할을 우리 농민들이 앞장서겠습니다. 그 길을 여러분과 어깨 걸고 함께 했으면 합니다. 광장을 넘어 미래로 함께 나아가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